부부가 시간이 지나면서 사랑보다 동지애로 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 공통된 목표와 생존. 결혼 후에는 연애 때와 달리 삶을 함께 꾸려나가는 파트너가 돼요. 가정경제, 육아, 노후 준비 같은 현실적인 문제를 함께 해결해야 하다 보니 동료 의식이 강해져요. 이. 사랑의 변화, 열정 마이너스 안정. 연애 때의 뜨거운 감정, 설렘, 열정은 시간이 지나면 애착과 신뢰로 변해요. 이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신뢰와 우정이 깊어지면서 전우 같은 관계로 변하기도 해요. 삼. 고난을 함께 겪으며 더 단단해짐. 결혼 생활은 예상치 못한 위기와 고난의 연속이죠. 힘든 일을 겪고 나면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전우애 같은 유대감이 생겨요. 우리 이 정도면 전생에 전쟁 함께 나간 사이 아니야? 하는 말이 나오는 이유죠. 사. 서로를 가장 잘 아는 존재. 세상 누구보다 서로의 단점, 약점, 상처를 잘 알고 이해해요. 가끔은 연인보다 전우, 친구 같은 관계가 더 편하게 느껴지기도 해요. 오. 현실적인 역할 분담. 사랑만으로 살기엔 현실이 너무 바쁘죠. 역할을 나누고 한 명이 경제적 책임, 한 명이 가사 등 서로에게 의지하는 팀워크가 형성돼요.